자, 안녕하세요. 아쿠아테일입니다. 요번에는 하루 영상 두 편 찍으니까 거의 뭐 비슷한 모습이 두세 번씩 나와요. 지금 제가 하우스를 짓고 있어 가지고 제가 직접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메다카 공간은 제가 설계를 해야 돼서 지금 온실을 짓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메다카 실내 사육. 지금 메다카 한 저희 단톡방이나 카페에서 보면 실내 사육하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인 것 같아요. 실내 사육을 할 때 지금 이 시기에 좀 유의해야 되는 점이 있어요. 이 시기에는 매장도 그렇지만 매장도 이렇게 좀 방풍 비닐까지 할 만큼 완전 밀폐는 아니지만 공기 흐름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가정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봄, 여름, 가을에는 환기를 좀 자주 시켰었다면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환기도 덜하고 이제 외풍을 막아주는 단열 작업도 하고 막 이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기 흐름이 적어져요. 그래서 이때는 저희도 첨수를 하고 있지만 이럴 때 문제가 많이 터져요. 사료를 잘못 줬나? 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때 다른 이제 계절과 다르게 이 시기에 많이 발생하는 사고는 공기 흐름이 없어서 슬러지가 생기고 그 다음 물에 빠르게 오염되는, 그러니까 곰팡이가 잘 생기는 계절입니다. 겨울철에는 집에도 이제 좀 단열 잘 안 되고 이런 데에는 곰팡이가 생기잖아요. 물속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방 안에 이제 사육시설이 들어가 있는 방 안에는 선풍기를 틀어서 공기 흐름을 원만하게 만들어 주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메틸렌블루, 메틸렌블루를 예방 차원에서라도 한 번씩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투약은 메틸렌블루는 사실 크게 개체에게 데미지를 안 줘요. 그래서 백전병약, 쉽게 구할 수 있는 백전병약이 메틸렌블루인데, 이 친구를 한 열흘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투약을 해주시면서 물이 약간 푸르스름해질 정도로만, 물량에 따라 다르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만 해주면서 관리를 해줘도 어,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곰팡이도 그렇지만 기생충 같은 경우에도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막 유산균도 넣고 뭐 다른 뭐 구피에 주로 쓰는 비타민제 뭐 이런 걸 넣는 것보다는 오히려 메틸렌, 메틸렌블루를 한 번씩 넣어주면서 예방을 하면서 미리 관리를 해야지. 메다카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구피나 다른 친구들도 물론 한번 데미지를 입은 애들은 다시 올라오기가 좀 힘들긴 한데, 메다카 같은 경우에는 한번 데미지를 입으면 사실 이제 살아가는 데 문제가 없지만 제대로 역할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종어로서의. 그래서 이럴 때에는 저희도 매장 이렇게 자동 첨수 배수를 해놨지만 저희 매장도 계속 환수를 해주고 있어요. 소량씩.
그러면서 슬러지, 이제 오염원을 최대한 적게 하고 지금 대형 선풍기로 계속 통기를 해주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겨울철에는 사료 양도 줄어들고 이제 개체 움직임도 줄어들고 하니까 상대적으로 물이 오염되는 게 다른 계절에 비해서 아주 높다라는 점 꼭 인지를 해주시고요. 메다카 같은 경우에는 실내 사육하실 때 가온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희처럼 지금 매장 온도가 지금은 한 십팔 도 정도 되는데 어, 낮일 때는 한 십삼, 십사 도까지도 떨어졌던 것 같아요. 보통 한 십오 도, 최저기온 십오 도로 실내를 유지하고 있고, 이제 좀 높을 때는 이십 도, 이십이 도까지 올리는데, 낮에는, 밤에는 한 십오 도. 그래서 메다카 같은, 수온 같은 경우는 그보다 한 일, 이, 삼 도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메다카들이 활동량이 줄어들거나 하는 그런 큰 변화는 없어요. 다만 환기량이 모자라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환수를 좀 해주시고 메틸렌블루로 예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통기량을 늘려주는 방법. 실내에서 어 메다카는 통기 자주 돼야 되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환기시킬 거야 하면 와이프한테 등짝 맞습니다. 난방비도 걱정을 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게 더 걱정이지 메다카 걱정은 그 뒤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최소한의 한도로 통기량만 좀 늘려줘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